나 문도 박사야 임마! 나 문도 박사야 개새끼야!
아, 일 세트가 아깝다, 이게.
진짜 일 세트 스노우볼링 왜 이렇게 굴러네.
아...
아.
슈에를 갔으면 안 됐나 보다. 얼마나 인원수가 없었으면 나한테 연락이 왔을까 하고 온 거고. 스타라는 게 오, 육 개월 해야 그 뒤에 나오는 거야. 내가 여태까지 그냥 개뽀록으로 좀 이겼던 거고. 제 주변 사람도 그래요. 아빠도 그래. 연습 좀 해라. 왜 이렇게 못하냐. 게임 좀 연습 좀 해라. 나도 당연히 연습하면 잘해지는 거 알지. 근데 좀 무너졌어 지금. 좀 무너졌어. 그래서 그래. 요즘에는 뭔가 산속에 들어가고 싶다. 단절된 세상에서 조금 한 달 정도 살고 싶어. 다섯 시 반? 얘들아 스타 끝났다. 이제 할 사람도 없다. 점도 박사 출동, 출동합니다. 문도 박사는 초반에 약하고 후반에 왕기챔 아니야? 문도 내가 이번 판 보여줄게. 아니야 문도 센데? 누구 왔어?
반갑다 환자. 너 고칠 데가 많아 보인다.
아씨 망했다. 아, 아, 아 씨발 개처 맞았다. 그렇지 갱 좋았다. 문도가 초반에 약한 줄 알아 개새끼가. 이거 맞추면 뒤에까지 맞는 게 사실. 맞았지? 아 맞았지? 그렇지. 아! 가볼까? 아 시카 못 맞췄다 씨발. 그렇지. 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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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mid top 다 mid mid 정글 다 올라왔어. Q 맞춰주고 느려지게 하고. 제발 제발 죽어라. 그렇지. 아! 어 진짜야? 진짜 죽은 거 맞지? 나이스. 진짜 뒤질래 개새끼야? 일로 와봐. 개새끼야. 아까 아까부터 왜 그러는 거야? 왜? 뭐가 문제야? 뭐, 왜 까부는데? 왜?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어, 왜 이렇게 까불어 개새끼야. 짜증나게 자꾸 건드려. 집에 갔다 오셨어요 개새끼야? 일로 와봐. 집에 갔다 오셨어요? 집에 갔다 오셨어요? 일로 와보세요. 예. 일로 와봐 이 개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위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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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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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집탐 잡았어야 됐는데, 아, 너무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아, 너무, 아, 최고라. 그만해, 안 돼, 아! 아, 제발, 아, 세카면 안 돼, 아! 씨에스 삼십 케 차이.
개새끼가. 씨발새끼가. 개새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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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가 왜? 아, 너는 왜? 뭔데? 오공이야? 일로 와봐. 너 뭐? 왜? 개새끼가. 개새끼가. 개새끼, 개새끼가. 아, 우리 미드 왜 안 올라와? 한 번 더.
착한 환자는 스피커
일로 와봐. 걔네 한번 맞짱 뜨자. 일로 와봐.
덜 맞는다.
걔네나. 쫄았어? 한번 하자. 한번 하자. 한번 하자고. 한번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씨발년들이 아무도 몇 번을 혼자서 버티는 거야 도대체? 어? 어? 오공이 밑으로 오네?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잡으러 온다. 좆됐다. 아, 아, 이게 나를 잡으러, 나, 나 잡으러 와 자꾸 아까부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만 좀 해 개새끼들아. 어? 잠깐만. 이득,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잘랐고. 오! 조심, 조심, 조심. 텔 타줄게. 텔 타줄게, 텔 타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토끼 맞췄다. 토끼 맞췄어. 느려졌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개새끼가 아까는 사 대 일이었는데 씨발놈아. 놀러와봐. 또 맞춰주고. 일로와봐. 일로와봐. 맞춰주고. 어? 안 맞았어 이거를? 일로와봐. 맞았어. 그렇지. 일로와봐. 일로와봐 개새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개새끼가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 개새끼야. 일로와봐. 아, 일로와봐. 너도. 너가 일로와봐. 너가 일로와봐 이 개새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 개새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 개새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 일로와봐 이 개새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 개새끼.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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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이 개새끼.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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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이 개새끼야. 일로와봐. 문도 일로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문도 일로와봐. 이 개새끼가 일로와봐. 문도 이 개새끼야. 문도 일로와봐. 문도! 문도가 간다. 일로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저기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오버구 형님 나오셨다.
제압되었습니다.
모구 형 나왔다.
국경 없는 문도다.
일로와 이 개새끼야. 아, 왜 깝치는데 개새끼야. 뭔데? 아, 뭔데? 일로 뭐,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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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할 거야? 뭐? 뭐?
당신이
개새끼가 뭐?
머리뼈는 식칼뼈에
일로와. 뭐? 일로와. 뭐? 뭐 어쩌자고? 뭐? 일로와. 뭐? 이 개새끼야. 뭐? 이 씨발놈아. 뭐 어쩌자고? 이 개새끼가 이제. 이 개새끼가 니가 뭔데 나랑 맞짱 뜨자는 거야? 이 씨발놈아.
적을 처치
야, 이 개새끼야. 이득 봤어? 상대태? 뭐? 일로 와봐. 뭐? 뭐 이 개새끼야. 뭐? 뭐? 뭐 이 개새끼야. 뭐? 씨발놈아. 뭐? 씨발놈이. 개새끼가 뭐? 짝퉁이잖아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어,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개새끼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니 우리 다 같이 왜 안, 다 같이 안 싸워? 네? 먹어 먹어. 순간적으로 먹어봐 빨리. 세리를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나이스! 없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우리 친구들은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텔 타서 끝내면 안 돼? 끝내보자. 끝내보자. 내가 내가 앞장설게. 끝내보자. 안 돼? 아 위에 또 가자고? 어 제리 씨발. 어어어어어. 제리가 문제야. 제리가 존나 세. 제리가 문제야. 제리가. 천천히 해봐 얘들아.
산에서 마음껏 의술을 펼치.
이거 잡아봐. 이거 잡아봐. 그렇지. 이거 잡아. 다이애나 잡아. 다이애나. 그렇지. 잡았어. 다이애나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궁 썼어. 좀만 좀만 얘들아. 좀, 좀만 도와줘. 나 궁, 궁 좀만 버텨. 아! 체력 찼어야 됐는데.
적
아, 제리를 못 죽여서 씨발 좆됐다. 야야 바로 또 먹자. 사, 쓰리 바로 먹자. 야 제리 온다. 좆됐다. 아 먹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남았어. 어 내가 먹었어 씨발 일 호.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리 죽였네? 누가 죽였어 제리? 이겼다 이러면. 유나라랑 러브샷 났어? 잘, 잘 됐네. 러브샷 뜨기 다행이네. 바로 궁 썼다 씨발. 이번에는 좀 버틸라고. 존나 세지. 나 거들어 떴어 개새끼야. 존나 세지 거들아. 거들아 존나 세지 개새끼야. 나 문도 박사야 임마! 나 문도 박사야 개새끼야!
재생됩니다.
점도 박사! 캐리! 아 문도 할 때가 나 존나 재밌는 것 같아. 아니 문도 할 때 재밌는 게 뭐냐면 그냥 그냥 닥치고 돌진하는 게 내 스타일이야. 미션이 없어도 재밌네. 이게 순수하게 즐기는 거 아닐까? Q 안 쓰냐?
환장가 기증장가.
Q 안 쓰냐고. 이제 Q 안 쓰네. 심리전이야. 뭐야 이 개새끼야. 나 Q 존나 잘 맞춰. 문도 박사 존나 잘해. 이게 지는 거 같아 보이지만 지는 거 아니야. 괜찮아.
결국에 문도 박사 형들 이런 라인전이 의미가 없어. 나중에 어차피 나중에만 잘하면 돼. 어, 런들이 와줘. 런들이 와줘. 어, 와서 잡아. 와서 잡으면 돼. 와서 잡아. 와서 잡아. 어, 와서 잡아. 잡으면 돼. 편하게 잡아. 편하게 잡아.
적을 처
어, 편하게 잡아. 이것도 실력이야. 갱 오게 하는 것도. 어? 게임 일부분이야.
너 미쳤?
내가 그 결국엔 더 나중에 더 완기하니까 걱정하지 마요. 잘하네. 아, 이 새끼 진짜 족같이 게임하네. 병신 같은 새끼. 어차피 나중에 완기한다. 걱정하지 말고 형들. 트런들이 있어서 나중에 사이온 병신돼 어차피.
착한 환자는 스티커 아니 스티커를 받는다.
알지? 아유, 족같은 챔피언. 멀리 있어도 맞네. 씨발. 딱 맞춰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왜 당, 아군이 왜 당했어? 아니, 아칼리 더블 킬? 이건 뭐야 또 왜 이래? 아니 왜 맞는 거야? 뒤로 한참 갔는데 씨발. 이 병신 미친 판정아. 아니! 아! 아, 잘하는 애네. 오버파밍까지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오버파밍 지리네. 근데 나 문도한테 난 킬을 주면 나 오히려 난 내가 이, 이득이라고 생각하는데. 좋아 이거. 얘들아 똥 좀 그만 싸. 내가 캐리 해줄게 진짜로. 문도 박사는 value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할만해. 그렇지 트런들! 트런들 크면 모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 유나라가 병신 걸렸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아, 플 썼으면 살았나? 아, 나 그냥 이렇게 순식간에 죽을 줄 몰랐네. 아. 안 죽어, 안 죽어. 네. 아, 하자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 해봐, 해봐. 나 있잖아, 해봐. 나 존나 세, 해봐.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봐. 어, 해봐. 나 존나 세. 해봐. 나 전도 박사야. 해봐. 야, 아칼리 한번 잡아보자. 나 가볼게. 잡을 수 있어, 이거. 어, Q 맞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점도 박사.
적을
점도 박사 못 막는다 했지? 점도 박사 못 막는다 했지? 한번 담배 피는 보성 씨발 형, 형말 안 듣고 또 폐 걸었냐? 아직 모르긴 뭘 몰라. 이게 문도 박사가 크면 저 티어 애들은 못 막는다니까? 쟤네들 중에 지금 나 죽일 수 있는 애가 딱히 없어. 크라켄 하나로 나 못 죽여. 아칼리도 나 못 녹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유나라 병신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들 다 어딨지? 맞다, 죽었지.
피가 안 따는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Q 다 맞춰버리네. 어떡할 건데? 아, 아씨. 죽여봐, 죽여봐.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죽여봐. Q 맞춰주고, 그렇지. 그렇지. 죽여봐. 세다 했지? 아, 내가 맞짱 뜰게. 야, 빠져! 내가 맞짱 뜰게. 이 씨발놈. 점도 박사라 했지? 야, 어디야? 핑을 좀 찍어줘. 어디야? 녹턴이 궁을 쓰면 그때 핑을 좀 찍어주면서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냐고. 아, 이 유나라 병신 새끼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너는 뭔데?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뭔데? 아, 뭔데 개새끼야. 뭔데? 이해가 안 가네 개새끼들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들어가봐. 내가 다 뺐어. 어, 해봐. 이긴다니까 얘들아. 시원시원하게 해. 어. Q 맞춰, 바로 맞춰버리잖아.
트리플 킬.
어, 아니 해주잖아. 다 빼버리잖아. 일로와. 내가 못 막을게. 그냥 깨. 그냥 깨. 괜찮아. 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그냥 깨, 그냥 깨. 어, 욕 먹어, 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 깨자. 미드 밀자. 어.
이곳에 더 가치
평, 이, 광, 광, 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광, 억제기까지, 억제기까지. 노쿠턴, Q짤짜리, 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Q짤, 꽝. 욕 먹어, 욕. 이게 문도 박사는 그냥 이 저티어는 하드 캐리 하게 된다니까. 못 죽여, 점도 박사. 이거 무조건 먹어야지. 이건 필수야. 어, 초록색 용이면 문도 박사 씨발 존나 단단해지는데. 승해 안간 호구 있제? 점도 박사 어떻게 막을 건데? 사이온이 나 라인전 이기면 뭐 어쩔 건데? 나는 대규모 한타 전투, 전투에서 영향력 펼치는데. 맞잖아. 킬 쳐먹고 하는 게 없다니까 애들이. 문도 박사는 킬을 못 먹어도 돼. 근데 영향력을 떨치잖아. 음.
딱 가만히 있어.
몇 명이서 오는 거야 개새끼들. 뭐 보스몹 잡냐? 아 이걸로 뭘 위험하긴 씨. 이겼어. 걱정하지 말고. 영향력이 다르다니까.
안 단다.
천천히 해라 얘들아, 천천히. 잠깐만. 아 이 새끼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싸우네. 무조건 씨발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이 개새끼야. 아씨
먼저 지나간다. 먼저 의료진이다. 헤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가 어디서 방망이 혼나고 싶나. 일로와봐. 뭐 너 누군데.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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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와봐. 잠깐 대화 좀 하자. 일로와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니 알았어. 일로와봐. 대화하자 그러면. 일로와. 대화로 해. 대화로. 대화로 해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라야.
고통 못
나라야 너 거기에 왜 있어 너가? 뭐야 유나라 패장 아니야? 아 욕만 먹어봐. 돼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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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벌써 나갔네. 좆됐다. 일로와봐. 내가 해줄게. 일로와봐. 내가 해줄게. 어 일로 해줘봐. 내가 이름 들어가잖아.
처치했습니다.
어 일로.
진료실 그립다.
아니 나라야 그냥 좀 붙어 다니고 mid 씨에스 먹어. 왜 그래? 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자, 못 노는 박사.
지금 어디에다 궁 쓴 거야 지금? 지금 날 잡으려 그러는 거야 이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정신 나갔냐? 아니 정신 나갔어? 뭐 하는 거야? 뭐, 자, 뭐 장난감 가지고 놀자는 거야? 뭐야? 나 거드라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태훈아 왜 그래 너? 너 정신 나갔어? 나 거드라 문도야. 정신 나가도 단단히 나갔네?
강조한다. 의료 과실 조.
저 사이온 잡자. 사이온 잡았네. 밀자 그냥 이제.
적을 처치.
다시 한번 가야겠다. 가자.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존나 센데? 아 녹턴을 때려야 되네. 이 새끼 뭐야? 아니 나라야 좀 따로따로 다니지 말고 같이 다녀. 왜 그래? 그러다 너 죽어! 딜 넣지 말고 도망가 제발! 아 나라 죽었다 내가 봤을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라야 왜 자꾸 나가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러는데? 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일단 트런들 좀 생각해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유나라가 너무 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마무리.
아 나라야 뭐하냐고 자꾸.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미야 트런들 타줘 차라리. 이거 쌍둥이 어차피 다시 살아나지 않나? 지키고 있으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애들 애들 같이 싸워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죽여야 돼. 들어, 저거 죽여야 돼. 아 씨발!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본진 지켜줘. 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진 지켜줘. 아 본진 좀 지켜줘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패배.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거. 아 눈문도 박사로 육만 오천 딜 넣었는데 막말로 오 대 삼을 한 거야. 유미가 우리한테 타 있었으면 오 대 사라도 했는데. 그래서 게임이 오 대 삼을 하니까 성립이 안 됐다니까.